네, 오늘 시편 30편 1절부터 보겠습니다. 시편 30편 1절부터 3절까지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우리가 어제 29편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29편과 30편이 우연히 놓인 것이 아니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까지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편 30편의 그 표제어를 보시면은요, 다윗의 시 곧 성전 낙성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의 낙성식 때 이 시편을 불렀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알지만 다윗이 성전 봉헌과 어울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는 성전을 짓지 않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30편이 왜 다윗의 시인데 성전 낙성가라고 되어 있는가? 이게 지금 역사적으로 맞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뭐 우리가 역사상에 이미 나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수긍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29편 다음에 왜 30편을 다윗의 시라고 하면서 성전 낙성가라고 표제어를 지었는가? 다윗은 성전이 건축되기 전에 이미 죽지 않았는가? 이 문제가 있습니다. 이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다윗이 성전을 짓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그가 성전이 봉헌될 때 사용되기 위해서 이 노래를 준비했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아들이 성전을 세울 것을 그가 알았어요. 사무엘하 7장 13절에 보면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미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성전 낙성식에 관련된 노래를 이미 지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요. 일리가 있다고 봅니다. 이게 지금 다윗의 시인데 성전 낙성가다라고 해서 이게 뭐 표제어가 잘못됐다든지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다윗은 성전을 세우는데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어요. 사모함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의 손으로 성전을 짓지 말아라. 너의 자녀를 통해서 아들을 통하여 내가 성전을 받겠다라고 말씀하셨지만 그가 그때 부를 찬양을 이미 준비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는요, 29편과 연결이 됩니다. 우리가 29편의 내용을 봤을 때 삶에 이제 문제가 있죠. 어려움이 있죠. 그러나 주님께 예배 올려드리며 나아가요. 그러자 주님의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 소리는 예배자에게 주시는 주님의 큰 축복이었어요. 예배자에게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친밀한 교제의 소리였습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을 경험하게 되죠. 그러면서 아, 하나님께서 홍수와 같은 때도 예배자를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주님을 찬양하는 백성들에게 힘을 주시고 복을 주시는구나 라는 결론이 있었습니다. 이 29편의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30편으로 갈 때요. 30편은요. 성전 낙성식이기 때문에 어떤 삶의 고백이요, 공동체로 확산되는 것을 좀 더 구체화시켜서 나타내 보여줍니다. 그게 이제 시편 30편의 특징이에요. 이제 우리가 1절부터 3절까지 읽었어요. 개인의 예배자가 이제 공동체의 예배자로 확장됐어요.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주님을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이끌어내셔서 내 원수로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에 대해 기뻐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라고 선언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궁극적으로 성취되는 것에 대해서 찬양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치유도 받았고 삶에 새 생명도 얻었습니다. 나의 무너졌던 삶이 다시 세워졌습니다. 이게 2절과 3절의 고백이에요. 주님께 예배 올려드리니 주님께서 나를 치유하시고 그냥 치유가 아니고 전인적으로 나를 치유하셔서 나에게 새 생명 주셨다는 거예요. 그 29편과 30편은 계속 연결되는 거예요. 예배자의 확장된 고백이 나타나요. 그래서 이 학자들은요, 시편 30편을 29편의 이 콜로폰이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콜로폰이라는 것은 이제 원래 작품이 있고요. 그 뒤에 거기에 대한 어떤 상세적인 설명이나 뭐 이러한 것들이 이제 곁들여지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29편과 30편이 무관하지 않다라는 것은 다 인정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30편을 29편과 함께 읽어야지 이해가 됩니다. 이건 계속 예배자의 노래예요. 예배 드리는 자가 경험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찬양하는 거예요. 4절과 5절 읽어볼게요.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아멘. 이 4절과 5절을 보면 주님 앞에 감사와 기쁨의 찬양을 막 올려드립니다. 그 내용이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노여하시는 것은 잠깐이라는 거예요. 은혜가 평생입니다. 그것은 영원합니다. 저녁에는 잠깐 울음이 깃들일 수 있지만 반드시 아침이 옵니다. 기쁨을 주는 아침이 옵니다. 라고 고백해요. 이 경험이 어디에서 나타나는가? 예배 중에 나타났다는 거예요.
우리가 삶에 아무리 어려움이 있어도요, 예배를 드릴 때 나를 위로하시고 내게 응답하시고 내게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이걸 예배자가 경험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한 더불어 이 예배자가 개인의 예배자에서 공동체의 예배자로 확장되었기 때문에요. 공동체적인 기쁨으로 변화되었다라는 이야기예요. 다르게 표현하면 공동체가 아픔을 겪었으나 그 공동체가 예배드림으로써 공동체적인 응답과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라는 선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울음도 주시고 어둠도 주세요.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니에요. 그것은 모두 우리를 믿음 안에서 성숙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세요. 시편 30편은 지금 혹시 밤을 지나고 있더라도, 지금 혹시 울음을 간직하고 계시더라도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분명히 그러한 때도 허락하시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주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3절의 표현에 따르면 스올에서 우리를 끌어내신대요. 1절에도 끌어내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끌어낸다라는 것은요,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손을 뻗으셔서 우리를 그곳으로부터 구해내신다라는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하나님이신가에 대한 답을 주시는 구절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스올에서 끌어내시는 주님이세요. 삶의 문제에 매몰되어 있지 않도록 그 삶의 문제에 허덕이는 자리에서 우리를 반드시 끌어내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다음에 이제 6절부터 이렇게 선언합니다. 보세요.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시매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아멘. 6절과 7절은 좀 내용이 다르죠? 이거 내용이 다르지 않아? 서로 대조되는 내용이야 하는 느낌이 들어요. 시인이요, 내가 형통할 때에는 나는 이제 흔들리지 않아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믿음인 것 같지만 자신의 삶의 주권을 자신이 가지고 있는 교만한 고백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한 치 앞을 알 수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잘 나가니까 아, 나는 괜찮을 거야. 나는 흔들리지 않아 라고 호언장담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하세요. 주의 얼굴을 살짝 가리신다는 거예요. 주의 얼굴을 살짝 가리신대요. 그랬더니 금방 <laughs> 근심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기서 정말 우리가 이 밑줄 그어야 되는 단어가 뭐냐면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라는 이 문장에서의 은혜입니다. 은혜. 여러분, 은혜는 좋은 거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왜 은혜가 나를 교만하게 했습니까? 여러분, 이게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이 문장이 정말 중립적인 문장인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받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견고한 지경에 이르러 주님을 찬양하는 것은 좋은데 여기에는 산에 있어서 애매한 의미가 담기는 거예요. 산. 이것은 나의 마음의 오만, 교만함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 이게 정말 재밌는 표현입니다. 그 원어로 한번 보시면 나를 산같이라고 돼 그 하라르라는 말이 쓰였는데요. 여기에 뜻이요, 흐릿하게 보이다 라는 것으로부터 유래된 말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우리가 유의하여 묵상해야 될 구절인 거예요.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 때문에 내가 견고해질 수 있어요. 그러나 다른 의미로는 내 마음이 산처럼 높아져서 주님을 흐릿하게 <laughs> 바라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은혜 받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은혜 받을 때 은혜 주시는 주체는 주님이세요. 통치자는 주님이세요. 은혜 받을 때 그 은혜를 자랑할 게 아니에요. 은혜를 받을 때 우리는 오히려 더 겸손한 자리로 내려가야 됩니다. 오늘 말씀의 포인트는 그거예요. 그리스도인이요, 잘 될 때 넘어져요. 그리스도인이요, 주님의 무슨 응답을 받았다, 기적을 경험했다, 그럴 때 교만해져요. 지금 시편 29편에서 30편까지 쭉 갈 때 이 찬송의 이 높낮이를 보셔야 돼요. 지금 시편 30편에서 7절, 은혜로 내가 굳게 세워진 것 같은데 주님께서 얼굴을 가리시니까 금방 제가 근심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구절은요, 그냥 고백할 수 있는 구절이 아니에요. 여러분, 은혜 받았다고 교만하잖아요. 그것은 좀 표현은 죄송합니다만 믿음에 있어서 아직 하수예요. 하수. <laughs> 한참 하수. 은혜 받았다고 막 떠들고 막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이거는 아직 한참 멀었어요. 우리가 신앙이 성장될 때요, 주님께서 이런 경험을 주시거든요. 은혜 받았다고 들레고 할 때요, 주님께서 싹 얼굴을 가리시는 것을 <laughs> 경험하게 하세요. 그리고 깨닫게 하세요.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라. 왜 내가 은혜 받고 교만했지? 그러면 안 되는데. 은혜는 주님께서 주시는 선물인데 은혜를 받으면 선물을 주신 주님을 찬양하고 더 겸손해져야 되는데 왜 내가 교만했지? 그걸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30편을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돼요. 우리가 은혜 받았다고 자랑해서도 안 되고요. 주님의 응답받아 무언가 풀렸다고 교만해서 안 됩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는 겸손하고 가난한 마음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늘 자기 자신을 점검하고 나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전적으로 무능한 죄 지은 피조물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8절부터 10절을 한번 볼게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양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아멘. 이런 얘기예요. 다시 절박해진 거예요. 이걸 다윗의 삶으로 본다면 좀 이런 몇 가지 사건들이 떠오릅니다. 다윗이 계속 은혜를 받았어요. 그가 골리앗과 싸워 이길 때 정말 큰 은혜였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그가 돌이켜봤을 때 자기 마음에 있었던 교만을 깨닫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살짝 들어요. 모르겠어요. 그건 그냥 뭐 성경에 따라 우리가 유추해 보는 거죠. 우리도 이런 경우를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신앙의 여정을 걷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주님의 은혜를 지켜내지 못했던 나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분명히 내가 은혜를 받았는데 내가 그 은혜를 지켜내지 못하는구나. 그러면서 아는 거예요. 다시 한번 주님께 막 간구하는 거예요. 주님, 제가 만약에 무덤에 내려간다면, 즉 제가 흙으로 돌아간다면 제가 어떻게 주님을 찬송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어떻게 주의 진리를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요, 그냥 삶 가운데 있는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내용과 겉으로 봤을 땐 비슷해 보여도 다릅니다. 지금 29편은요, 예배자의 축복에 관한 말씀이었거든요. 30편이 지금 낙성식에서 불리어지는 찬양이다라고 봤을 때요. 결국 지금 이 8절부터 10절까지 하는 이 말씀, 아니 주님 제가 흙으로 간다면 어떻게 주님을 찬양하겠습니까? 라는 것은요, 무슨 이야기냐면 예배를 위한 고백이에요. 주님, 제가 예배자로서의 이 사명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의 삶이 너무 고난에 파묻혀서 너무 스올에 갇혀 있어서 예배조차 드리지 못하는 상태가 되지 않도록 주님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라는 고백이에요. 이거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묵상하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8절부터 10절은요. 그냥 삶의 고통에서 건져 주십시오 얘기가 아니에요. 9절 보세요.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까? 이게 중요한 고백이에요. 예배자의 사명을 빼앗기지 않게 해주세요 라는 간절한 고백 안에 주님, 저를 스올에 버리지 마시고 저를 죽은 자와 같게 마시고 찬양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는 고백입니다. 이걸 어떻게 비유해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예배 드리기 위해서 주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예배를 드려서 나의 문제를 해결받아야지 그게 아니고 예배 드리기 위해서 나를 붙들어 달라는 의미예요. 그의 삶의 중심이요, 예배로 변화돼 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11절, 12절이 나와요. 오늘 찬양이 거기에 대한 찬양이었는데요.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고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이게 얼마나 아주 소중한 고백인지 몰라요. 시인이요, 예배 기쁨이 회복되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29편과 30편을 연결하여 보면서요, 결국 예배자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인지 약간 재해석 받으셔야 돼요. 예배를 드려서 기도 응답을 받았다가 아니고요. 예배자는요, 이제 예배 드리는 것 자체를 위해서 예배를 위한 기도를 합니다. 예배자가 되기 위한 기도를 해요. 예배자라는 사명을 빼앗기지 않기 위한 기도를 해요. 다른 거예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의 반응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떻게 받으시는지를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 어조의 변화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보셔야 돼요. 그 중간에는 분명히 이게 있었습니다. 은혜 받았는데 교만해지고 실족해 버렸던 그 순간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을 통하여 정말 예배자로서의 그 사명을 위한 기도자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걸 이제 뭐 여러분들 각자에게 적용하실 거예요. 저는 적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간혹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 신대원 다닐 때도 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막 고통을 주시면서 목사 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그걸 판단하겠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고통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제가 목사 안 되면 안 되게끔 하셨기 때문에 제가 목사 됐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은요, 약간 그 앞부분의 내용과 같아요. 예배를 통하여 응답을 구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시편 30편까지 나아가는 어조는 그게 아니에요. 예배자가 되는 그 사명이 온전히 성취되기 위한 기도를 계속 드립니다. 예배를 위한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주님, 제가 예배 올려드리기 위해서 저의 삶을 스올에 버리지 마옵소서. 저는 영원토록 주님을 예배드리는 것을 원합니다. 어조가 다르죠. 이래서 목사가 되었다가 아니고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기쁘게 감당하기 원하나이다 라는 어떤 본질적으로 변화된 기도로 나아갔다는 거예요. 오늘 내용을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드린 내용이요, 우리가 신앙이 성숙해 나아갈 때 반드시 드리게 되는 기도입니다. 내가 아직도 기도나 예배를 통하여 응답만을 간구하는 성도인가, 아니면 기도 자체를 기뻐하고 예배 자체를 기뻐하는 성도인가는 좀 차이가 있어요. 좀이라기보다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그 부분을 꼭 묵상하시면서 삶이 예배다라는 것을 오늘 한날 가운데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예배자로서의 사명을 새롭게 붙듭니다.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요, 예배 자체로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기쁨을 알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빼앗기지 않기 원한다고 주님께 매어 달리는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주님, 예배자의 이 사명 빼앗기지 않게 하옵소서. 예배자로서의 이 기쁨 빼앗기지 않게 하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무엇을 얻는 것이 아니고 예배 자체의 그 기쁨을 깨닫게 하사 주님과 깊이 교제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한날 그렇게 자녀들 인도하여 주시는 것 믿습니다. 그렇게 역사하여 주심을 믿사오며 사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